등산, 자연 속에서 찾는 건강한 삶의 비결. 아침 공기를 마시며 산길을 오를 때마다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걸 느낀다. 처음엔 단순히 운동 삼아 시작했던 등산이 이제는 내 삶의 중요한 한 부분이 되었다. 왜 사람들은 그렇게 산을 찾고 그 고된 오르막길을 마다하지 않을까? 그 속에는 단순한 운동 이상의 건강한 이유들이 숨어 있다. 예, 심폐기능을 강화해주는 유산소 운동. 등산은 단순한 걷기보다 훨씬 더 강도가 높은 유산소 운동이다. 경사로를 오르내리며 심장이 활발하게 뛰고 폐는 더 많은 산소를 받아들인다. 이렇게 꾸준히 등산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심폐기능이 향상되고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운동을 따로 배우지 않아도 산길 하나만으로 충분한 유산소 운동이 되는 셈이다. 이 하체 근력과 균형 감각을 동시에 산을 오르며 가장 많이 쓰는 건 다리 근육이다. 허벅지, 종아리, 엉덩이 근육은 물론 발목의 유연성까지 향상된다. 특히 내려올 때는 무릎과 발목에 부담이 갈 수 있지만 그만큼 근력과 균형 감각을 키우는 데 효과적이다. 나이가 들수록 하체 근력은 중요한데 꾸준한 등산은 노년기 낙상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 3. 체중 조절과 기초대사량 증가. 운동량이 많다 보니 칼로리 소모도 크다. 1시간 정도의 산행으로 400, 600kcal를 소모할 수 있으니 체중 관리에도 탁월하다. 특히 평지 걷기보다 더 많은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이 증가하고 장기적으로 살이 잘 찌지 않는 체질로 바뀌게 된다. 4. 스트레스를 씻어내는 자연의 힘은 도시의 소음과 빽빽한 일정에서 벗어나 초록빛 나무와 바람, 새소리가 가득한 산속을 걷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는 절로 풀린다. 자연이 주는 치유력은 생각보다 크다. 실제로 등산은 우울감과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명상처럼 마음을 가라앉히는 효과도 있다. 마음이 불안할 때 산에 오르면 생각이 정리되고 기분이 맑아진다. 5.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 햇빛을 받으며 걷는 등산은 비타민 D 합성을 도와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준다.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에게 중요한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 또한 숲속의 피톤치드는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나 만성 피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6. 혼자서도 함께여도 좋은 운동. 등산은 혼자 조용히 자연과 대화하듯 오를 수도 있고 친구나 가족과 함께 대화를 나누며 즐길 수도 있다. 같은 목적지를 향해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열리고 소통이 깊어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 특히 부모와 자녀가 함께 산을 오르면 세대 간의 대화가 훨씬 부드러워진다. 7. 일상의 활력을 되찾는 삶의 루틴. 정기적으로 산을 찾다 보면 몸의 리듬이 일정해지고 생활 습관도 건강하게 바뀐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 규칙적인 식사와 수분 섭취, 그리고 운동 후의 개운한 피로감은 일상을 활기차게 만들어준다. 그 속에서 자기 자신을 돌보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된다. 등산은 특별한 도구 없이도 언제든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 습관이다. 빠르게 걷지 않아도 괜찮고 높은 산이 아니어도 좋다. 중요한 건 꾸준함과 자연과의 만남을 즐기는 마음이다. 오늘도 산길을 오르며 나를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 천천히, 하지만 단단하게 건강해지는 길. 그 길 위에 우리 삶의 행복이 있다.